DTG 프린팅과 스크린나염 인쇄는 어떻게 다른가요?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누구인지 표현하고자 특별한 옷을 입고 있습니다. 소비자는 항상 자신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옷을 찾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TV 프로그램, 브랜드 또는 특정 미학을 표현하는 것 등 디자이너는 창의성을 발휘하여 고객이 열광할 수 있는 의류를 만들 수 있는 큰 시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좋은 디자인을 만드는 것은 그 전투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그런 다음 해당 디자인을 그 의류에 잘 적용하는 방법을 알아내야 합니다. 티셔츠와 의류를 디자인하고 인쇄하는 데 관심이 있다면 DTG 프린팅 및 스크린 인쇄라는 용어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은 모두 컴퓨터에서 만든 디자인을 의류에 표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DTG 프린팅과 스크린 인쇄는 정확히 무엇이며 사용상의 주요 차이점은 무엇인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사업에서 가장 적합한 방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각 방법이 무엇인지, 작동 방식, 장단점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린 인쇄는 어떤 것일까요? 스크린 인쇄는 직물에 인쇄하는 가장 대중적인 방법 중 하나이며 보다 전통적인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의류 인쇄에 대해 생각하는 방법입니다. 스크린 인쇄는 준비된 스크린을 통해 잉크를 의류 위로 밀어 넣어야 합니다. 또한 각각의 색상을 별도의 스크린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즉, 사용할 모든 디자인에 대해 색상별로 판을 나누고 각각에 대해 맞는 필터를 만들어야 합니다. 스크린 인쇄 방법은 몇 가지 색상만 사용하는 굵은 느낌의 그래픽 또는 인쇄 디자인에서 특징 있는 디자인에 가장 적합합니다. 재료 간접비와 각 디자인을 별도의 스크린으로 나누는 공정 때문에 이 방법은 대량의 맞춤 의류 작업에 용이합니다. 나머지 내용은 코닛프린팅 블로그나 사이트를 참고하세요.